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치아 상실이 치매 발병률과도 직접적인 연관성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치아를 많이 잃은 노인들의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치아 건강을 유지한 그룹보다 현저히 빨랐다는 연구 결과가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고 계신가요? 젊을 때는 단순히 충치나 양치질 정도로만 생각했던 치아 건강이 이제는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고 치아가 시리거나 흔들리는 등 더 복잡하고 심각한 문제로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 말입니다. 만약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고 계신다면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위한 중요한 경고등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중년 이후의 치아 건강은 단순히 음식을 씹는 기능을 넘어서 우리의 전신 건강과 삶의 질, 그리고 존엄한 노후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치아를 당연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아프면 치료하고 썩으면 때우고 그 정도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년에 접어들면서 우리는 치아가 얼마나 소중하고 복합적인 역할을 하는지 깨닫게 됩니다. 치아는 단순히 음식을 부수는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발음을 명확하게 해주고 얼굴 형태를 유지시켜주며 소화의 첫 단계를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또한 자신감 있는 미소를 만들어주고 사회적 관계에서 첫인상을 좌우하는 역할도 합니다. 중년 이후 치아 건강이 중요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전신 건강과의 연관성 때문입니다. 입안의 세균은 혈관을 통해 전신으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잇몸병이 있으면 염증성 물질이 혈류를 타고 심장, 뇌, 폐 등 중요한 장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과 치주 질환의 연관성은 이제 의학계에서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잇몸에 만성염증이 있으면 동맥경화를 촉진시키고 혈전 생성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당뇨병 환자의 경우 치주 질환이 있으면 혈당 조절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두 번째 이유는 소화 기능과 영양 흡수의 문제입니다. 치아가 건강하지 않으면 음식을 제대로 씹을 수 없게 됩니다. 충분히 씹지 못한 음식은 소화기에 부담을 주고 영양소 흡수율도 떨어뜨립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자연스럽게 약해지는데 치아 문제까지 겹치면 영양 불균형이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딱딱한 견과류나 섬유질이 많은 채소를 피하게 되면서 필수 영양소 섭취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뇌 건강과 인지 기능과의 관련성입니다. 최근 연구들은 씹는 행위가 뇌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치아를 잃고 제대로 씹지 못하게 되면 이런 자극이 줄어들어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치아 상실로 인한 스트레스나 우울감도 뇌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음식을 즐기지 못하고 사회적 활동을 회피하게 되면 전반적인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네 번째 이유는 사회적 관계와 자신감의 문제입니다. 치아가 좋지 않으면 말하거나 웃는 것이 부담스러워집니다. 이는 사회적 활동을 위축시키고 대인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기는 사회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시기이므로 자신감 있는 소통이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한 치아와 아름다운 미소는 이런 사회적 관계에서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경제적 부담의 문제입니다. 치아 문제를 방치하면 나중에 훨씬 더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간단한 충치 치료를 미루다가 신경치료나 임플란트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에는 다양한 의료비 지출이 늘어나는 시기이므로 예방 중심의 치아 관리를 통해 불필요한 경제적 부담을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노후 삶의 질과 존엄성의 문제입니다. 건강한 치아를 유지하면 노년기에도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고 사회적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반면 치아를 많이 잃게 되면 식사의 즐거움을 잃고 영양 불균형으로 전체적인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년기에는 어떻게 치아 건강을 관리해야 할까요? 가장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것은 올바른 양치질입니다. 하루 3번 식사 후 칫솔질을 하되 단순히 형식적으로 하지 말고 충분한 시간을 들여서 꼼꼼히 해야 합니다. 양치질할 때는 잇몸과 치아 경계 부분을 특히 신경 써서 닦아야 합니다. 이 부분에 플라그가 쌓이면 잇몸병의 원인이 됩니다. 칫솔모는 너무 세지 않은 것을 선택하고 강하게 문지르기보다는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닦는 것이 좋습니다. 치실 사용도 매우 중요합니다. 칫솔만으로는 치아 사이사이의 플라그를 완전히 제거하기 어렵습니다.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지만 습관이 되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치실을 사용하기 어렵다면 치간 칫솔이나 구강 세정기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구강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항균 효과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면 칫솔질로 제거하지 못한 세균을 없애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구강 세정제는 양치질을 대신할 수는 없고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치과 검진도 필수입니다. 최소년에 2번은 치과를 방문해서 검진을 받고 스케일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초기 단계의 문제들은 쉽게 치료할 수 있지만 방치하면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스케일링은 단순히 치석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잇몸 건강을 유지하는 중요한 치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케일링을 부담스러워하지만 정기적으로 받으면 통증도 적고 잇몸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치아에 문제가 생겼을 때는 미루지 말고 즉시 치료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충치도 방치하면 신경까지 손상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치료 기간도 길어지고 비용도 많이 들게 됩니다. 특히 중년기에는 잇몸 질환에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잇몸이 빨갛게 붓거나 피가 나는 증상이 있으면 즉시 치과를 방문해야 합니다. 잇몸병은 초기에는 증상이 미미하지만 진행되면 치아를 잃을 수 있는 심각한 질환입니다. 구강 건조증도 중년기에 흔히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침분비가 줄어들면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져서 충치나 잇몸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함께 무설탕 껌을 씹어서 침분비를 촉진시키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식습관도 치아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당분이 많은 음식이나 산성음료는 치아의 해로움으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탄산음료나 과일 주스를 자주 마시면 치아 법랑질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반면 칼슘이 풍부한 유제품이나 비타민이 많은 채소와 과일은 치아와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딱딱한 채소나 과일을 씹는 것은 자연스러운 치아 청소 효과도 있습니다. 금연과 절주도 치아 건강을 위해 중요합니다. 담배는 잇몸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세균 증식을 촉진시킵니다. 또한 구강암의 위험도 높입니다. 과도한 음주도 구강 건조를 유발하고 구강점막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구강 건강과 관련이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를 갈거나 턱을 강하게 깨무는 습관이 생길 수 있는데 이는 치아와 턱 관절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심할 때는 이완 요법이나 운동을 통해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 건강을 위한 도구 선택도 중요합니다. 칫솔은 헤드가 너무 크지 않고 모가 부드러운 것을 선택하며 개월마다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동 칫솔을 사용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전동 칫솔은 수동 칫솔보다 플라그 제거 효과가 높고 잇몸 마사지 효과도 있습니다. 임플란트나 틀니 등의 보철 치료를 받은 경우에는 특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임플란트 주변은 특히 세심하게 관리해야 하고 틀니는 매일 깨끗하게 세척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상태를 점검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구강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턱 근육을 강화하고 침분비를 촉진시키는 간단한 운동들이 있습니다. 입을 크게 벌렸다 다물었다 하거나 혀를 이용한 운동들을 규칙적으로 하면 구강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가족력이나 유전적 요인도 고려해야 합니다. 부모님이 잇몸병이나 치아 문제가 있었다면 더욱 주의 깊게 관리해야 합니다. 유전적 소인이 있더라도 적절한 관리를 통해 예방하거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치아 건강 관리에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열심히 하는 것보다는 매일 꾸준히 기본적인 관리를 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습관이 될 때까지는 의식적으로 노력해야 하지만 한번 습관이 되면 자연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